안녕하세요. 점심지기 보명입니다. 오늘은 2019년 7월 20일, 21일 태어난 아이들의 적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7월 20일은 기해년 신미월 무오일입니다. 이 사주의 주인에 해당하는 글자는 이 무가 되겠습니다. 무일주는요, 양의 끝단입니다. 그래서 양보할 수 없는 기운이고요. 다시 말해 저돌성, 밀어붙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아이가 때로는 억지를 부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 그러한 부분은 관리가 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아이는 이 겁재라는 게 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겁재는 경쟁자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밥상에 밥은 두 공기 있는데 사람은 4명이 있는 경우고요. 또는 앉을 의자는 이렇게 의자는 4개인데 사람은 8명이 있는 이런 경우가 겁재에 해당합니다. 이 사람이 나면 나머지는 다 겁재인 거죠. 이게 나면 요 나머지 3명은 겁재인 겁니다. 대체로 사주팔자에 겁재가 있으면 나쁘다고 하는데, 하지만 다르게 보면요. 자, 저 사람들 속에, 이런 사람들 속에 내가 있다라면 이 밥을 얻기 위해서 나는 동작이 빠를까요? 느릴까요? 이 의자를 하나 얻기 위해서 나는 투쟁성이 강할까요? 약할까요? 즉, 겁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동작도 빠르고 투쟁성도 강합니다. 반대로 비견 겁재가 없는 사람은 투쟁성도 경쟁심도 좀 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비견 겁재가 있는 사람에 비해 생존력이 약하다고 볼 수 있죠.
또한 겁재는 저렇게 뺏어오는 거기 때문에요. 얻어내는 것도 큽니다. 물론 뺏기기도 하니까 그럴 때는 실패도 크겠죠. 그래서 흥망성쇠가 크게 진폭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글자로 요 상관이 있네요. 이 상관은요, 자존심, 그 다음 총명함의 별입니다. 또는 여기에서 나오는 게 예술성, 천재성이 나오게 되고요. 어떤 규정된 틀을 거부하기 때문에 반항성도 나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뭔가를 빨리 이루는 그런 성격, 성향도 있어서요. 쾌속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여기에 이 아이는 요 미가 천을귀인에 해당이 됩니다. 천을귀인은요, 평생의 기술을 터득하게 해주는 그런 신살이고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해로움을 막아주고 풀어주는 그런 아주 좋은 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오는 양인에 해당합니다. 양인은 평생의 무기로 큰 칼을 차고 나온 것이나 마찬가지고요. 프로페셔널의 별입니다. 하여 프로로서 전문 자격을 또는 기술을 이룩할 수 있는 별로 해석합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보면 무토의 저돌성, 거기에 겁재의 투쟁성, 상관의 속도, 다음 총명, 양인의 무기, 여기에 천을귀인까지 딱 봐도 스포츠맨입니다. 스포츠맨. 운동선수로 대성할 수 있는 모양이네요. 또는 군인, 형사, 경찰, 소방관 등 다소 위험한 분야에 투신할 수 있는 모양이기도 하겠습니다. 사업을 해도 크게 성공할 수는 있는데요. 이 겁재로 인해서 굴곡이 심할 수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하겠죠. 이상으로 7월 20일 아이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7월 21일생 아이의 적성을 알아보겠습니다. 7월 21일은 기해년 신미월 기미일입니다. 이 사주의 주인에 해당하는 글자는 기토고요. 기일주는 중화력입니다. 눈에 띄지 않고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으면서 이것저것 다 참여하면서 실속을 챙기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비견도 겁재와 마찬가지로 경쟁과 투쟁을 나타내지만 그보다는 협력과 협동이 우선되는 모양입니다. 게임으로 비유한다면 줄다리기, 2인 삼각처럼 여럿이 함께 같은 방향을 보고 나아가는 그런 게임으로 힘도 덜 들고 함께 하니 사는 것도 재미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성공의 결실을 나눠야 하죠. 나눈다. 이게 비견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겁재는 나누는 것이 아니라 빼앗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 성공했을 경우에 비견에 비해서 이득이 상당히 큽니다. 비견은 성공 수당을 나눠야 되는 거기 때문에 겁재에 비해서는 상당히 약하다고 볼 수 있죠. 또 여기에 보면 양인, 양인 이렇게 써서 양인을 두 개를 갖고 태어났네요. 큰 칼 두 개, 쌍칼을 쥐고 태어난 거네요. 양인은 프로의 별입니다.
그래서 전문 자격을 또는 기술을 이룩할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겠고요. 자, 여기 식신은 의식주 풍요로 먹을 법입니다. 사업성도 좋아서 제조, 생산, 교육, 언어 분야 등의 다양한 분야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정재는 안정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수성도 있죠. 그래서 안정적으로 돈을 추구하는 것, 그런 별인데요. 이런 그 정재가 그 연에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 돈을 추구하다 보니 요건 그 학업에 지장을 주는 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려서 공부에 대해서는 약간 약한 모습을 보일 수 있겠네요. 하지만 커서는 안정적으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별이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는 별입니다. 종합해 보면 비견이 많으니까 동료나 경쟁자가 많은 그런 분야에서 양인의 별 갖고 있으니까요. 프로, 전문 자격증을 가지고 안정적으로 재물을 성취하는 그런 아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보명이었습니다.